난 가끔 여자애들이 뭘 원하는지 존나 모를 때가 있어. 얘네들이 뭘 원하는지 존나 모르겠단 말이야. 왜냐면 이제 내가 가끔 인간관계 상담 같은 걸 한단 말이야. 뭐 인간관계 상담이라 그러지만 거의 뭐 연애 상담인 경우가 존나 많어. 아, 남자애들이나 여자애들이나 자기 뭐 썸남 썸녀 뭐 혹은 애인들 뭐 얘네들이랑 문제가 있을 때 나한테 이렇게 뭔가 물어본단 말이야. 근데 남자애들 물어보는 거랑 여자애들 물어보는 거는 좀 질이 좀 달라. 남자애들은 고- 여자친구랑 문제가 있으면은 고민이 있어. 뭐 예를 들어서 여자친구랑 싸웠다, 뭐 썸녀랑 싸웠다, 아니면 썸녀가 뭐 자기 고백을 안 받아줬는데 왜 안 받아주는지 모르겠다, 뭐 여자친구가 뭐 때문에 삐졌는데 이유를 모르겠다, 어, 이런 거에 대해서 얘들은 고민을 해. 근데 여자애들이 고민하는 거는 이 들어보면 다 똑같아. 얘들의 고민은 그냥 그거야. 썸남이든 남자친구든 그냥 자기를 존나 안 좋아하는 것 같대. 이런 씨발 존나 <laughs> 이거는 진짜 그- 너무 근본적이잖아. 내가 이제 물어봐. 그래서 아니 왜 니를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이렇게 물어보면 되게 다양한 얘기가 나오지. 뭐 예를 들어서 뭐 자기를 소중하게 대하지 않는 것 같다, 뭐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뭐 옷을 존나 족같이 입는다, 뭐 말하는 게 족같다, 집에 잘 안 데려다 준다, 뭐, 뭐 계산하는 것 같다, 뭐 돈 가지고 막 재는 것 같다, 뭐 연락 이런 거를 잘 안 한다, 뭐 이런 거부터 존나 많어. 근데 어찌됐건 그 많은 걸 다 퉁쳐서 지를 안 좋아하는 것 같대. 근데 그게 좀 듣고 있으면 좀 족같잖아. 그러면은 내가 물어봐. 어, 어떻게 하면은 그 남자애가 너를 좋아한다고 느낄 것 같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그럼 결국에는 이 모든 걸 다 해줘야 되는 거잖아. 뭐 예를 들어서 자기를 소중하게 느끼지 않는다고 느끼면은 남자애가 자기를 소중하게 다룬다고 느끼는 행동을 할 때까지 걔는 그 생각을 계속 할 거 아니야. 근데 그 소중하게 느낀다는 거의 기준이 뭐야? 존나 많잖아. 존나 헷갈리는 거라고. 막 예를 들어서 스킨십을 존나 하면 안 돼. 막 하면 안 되는데 또 아예 안 하면 또 안 돼. 그리고 뭐 자기가 뭐 하는 거에 대해서 뭐 간섭을 너무 안 하면 또 그게 또 소중하게 느끼는 것 같지 않고 또 적당히 간섭은 해야 되는데 또 너무 간섭하면은 그건 또 가스라이팅이니까 또 안 된대. 이런 씨발 존나 조건이 존나 힘들잖아. 근데 얘네들이 딱 하나 가지고 남자가 자기를 안 좋아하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겠어? 절대 아니지. 그 불만 사항이 게 하나인 거지. 생각해보면은 이 여자애들이 보편적으로 얘기하는 고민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여자애들이 그 고민들을 다 남자애들이 다 지켜줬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을 거야. 예를 들어서 뭐 연락을 자주 해줬으면 좋겠다, 뭐 자기를 소중하게 생각했으면 좋겠다, 뭐 돈 가지고 계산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 있잖아. 이런 것들은 보통 여자애들이 보편적으로 고민하는 문제란 말이야. 남자애들이 그 여자애들이 보편적으로 고민하는 조건에 대해서는 다 가지고 있는 게 여자애들이 불만사항이 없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겠지. 근데 그게 뭐 한두 개냐고. 아니 존나 많어. 결국에 남자 입장에서 걔네들 요구를 들어주려면은 진짜 존나 한도 끝도 없잖아. 뭐 어쩌라고. 존나 그냥 어렵잖아. 그냥 걔네들이 원하는 거는 그냥 너무 그냥 완벽한 사람을 원하는 거 아니야. 뭐 아빠를 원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씨발 어떤 아빠가 이렇게 해줘. 그냥 존나 완벽한 절대자를 원하는 거야.
근데 무슨, 아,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세상에 어딨냐고. 이런 세상에 없는 거를 기준으로 삼고 현실에 있는 사람들을 재면은 이 굉장히 불행할 거 아니야. 어차피 없는 사람인데 음, 되게 의미 없는 감정 소모 아니야? 왜 얘는 왜 완벽하지 않지? 왜 얘는 결점이 있지? 이런 식으로 고민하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잖아. 답이 없는 거라고. 그럼 나만 스트레스 존나 받잖아. 아니, 남이 결점이 있는 거 가지고 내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떡해. 아니면 뭐 조건을 몇 개 정해서 거기에 맞는 사람이면 뭐 나머지는 타협하는 걸로 해야지. 뭐 다 가지고 있어야 돼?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 그렇게 얘기하면 본인도 완벽해야 되는데 본인은 되게 완벽한 거 아니잖아. 자기에 대해서는 또 존나 관대해요. 나 정도면 괜찮지 않아? 이런데 야 이 씨발, 네 정도면 안 되지. 서로 모자란 게 있으면은 서로 간에 뭐, 뭐 맞춰가는 거 아니야? 또 친구한테도 완벽한 걸 바라진 않잖아. 얘에 대해서 불만사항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그럼 그냥 내가 참거나 아니면 걔랑 얘기를 해가지고 내 이런 점이 존나 싫으니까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서로 간에 이렇게 맞춰나가는 거잖아. 근데 그런 씨발 그런 것도 안 해? 불만이니까 그냥 헤어질 생각부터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한테 와가지고 막 고민이라고 얘기하는 거지. 얘가 뭐 이런 점이 있어서 불만인데 그냥 안 만나고 싶대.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나한테 와서 물어보는 거잖아. 둘이서 해결할 생각을 안 하고 말이야. 그러니까 이 생각이 얼마나 불순해. 나 건방진 새끼들이지. 씨발 이런 게 어딨어. 어? 걔한테는 뭐 맞춰줄 기회도 주지 않고 말이야. 이러니까 씨발 여자애들이 욕을 처먹은 거지. 그리고 이제 내가 이런 상담을 들으면서 느끼는 거는, 아니 이 새끼들을 충족시켜주는 게 진짜 존나 힘들구나. 아예 애초에 여자애들을 만족시켜주는 게 가능은 한가? 이런 근본적인 의문이 들어. 아니 씨발 안 되잖아 그냥. 응? 그냥 조건이 무슨 치트키 쓰지 않는 이상은 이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잖아. 아니 어떻게. 근데 가끔 하는 애들이 있다고. 그런 애들이 존나 미친 거지. 아니 이런 얘기 들으면 느끼는 게, 아니 이러면은 사람은 왜 만나? 아니 무슨 이렇게 완벽한 존재를 원하면은 아 그냥 교회로 뛰어가서 하느님을 사랑하십시오. 어? 이 하느님 얼마나 완벽한 존재 아닙니까? 어? 내 마음속에 항상 존재하고 우리를 영원히 사랑해 주시고 내가 어떤 모습이든 간에 하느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시잖아. 그리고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냐면은 하느님을 안 믿으면은 우리를 지옥으로 갖다 보내버린대. 이 얼마나 대단한 집착이야. 어? 이 하나님 얼마나 완벽한 존재십니까? 하느님을 사귀십시오. 교회로 뛰어가서 하느님을 찬양하고 하느님을 동경하고 하느님을 사랑하십시오. 어? 그거 말고 답이 없어.